흥분이요? 아, 네, 흥분은 저는 딱히. 어디 갔지? 이거 돌, 아, 샤먼 이 친구. 아이, 쭉 빠지네. 샤먼을 잡을까? 샤먼 잡는 거 진짜 안 좋은데? 아, 잡을까 말까? 잡아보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뭐 공군 총 같은 걸로 풀려나면 도망을 진짜 잘 쳐서. 어디지? 근처에 있는데? 뭐야? 언제 왔어? 바로 묶어줍시다. 샤먼 때문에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누구죠? 누구지? 선지자? 공군을 먼저 구할 생각인가? 선지자는 공포를 해야 돼요. 공포. 부엉이로 벗기고, 부엉이 촉수로 벗기고, 공포. 이렇게. 쉽죠? 선지자도 묶어줘요. 아, 오늘 미쳤다. 오늘 간다. 1등 간다 진짜. 오늘 느낌 왔다. 이거는 간다. 조향사. 아, 조향사 포기했죠? 근데 아닐 수도 있어. 포기 아닐 수도 있어. 내가 때리면 구출 가면 어떡해. 구출 안 가죠? 해독기 4개 컷. 아, 느낌 왔다. 간다.
아, 어, 손 떨려. 4점 차이. 4점이면 무승부로 해도 안 될 거거든요? 이거 이겨야 되는데? 어우.